가성비형 공유기로 성능 대비 부담없는 가격의 TP-Link archer AX12입니다. 삼십 평 이하 공간에서 사용하기 좋은 모델로 저렴하면서도 안정적인 공유기를 찾는다면 고민 없이 선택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우선 장단점을 보면 이렇습니다. 제품의 스펙을 보겠습니다. 와이파이 육 규격을 지원하며 뮤미모 기술이 탑재되어 있습니다. 참고로 뮤미모는 동시에 여러 기기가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도록 하는 기술인데요. 여기에 dual core 씨피유와 백이십팔 메가nem이 더해져 실제 환경에선 최대 스무 개 기기까지 안정적으로 연결할 수 있는 성능을 보여줍니다. 또한 최대 일 점 오 기가 속도를 보장함에 따라 일에서 사 인 가구까지는 충분히 안정적인 수준으로 사용할 수 있죠. 즉 스마트폰, 노트북, 스마트 티비는 물론이고 냉장고나 조명 같은 아이오티 가전들도 무리 없이 함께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물론 전반적인 스펙 특성상 대용량 데이터를 동시에 전송하는 환경에서는 다소 한계를 느낄 수 있어 사무용 사용 시에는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가정용 와이파이 공유기로 사용이 적합하다는 점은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 제품은 TP-Link 전용 tether 앱을 통해 연결 상태와 기기별 트래픽 그리고 각종 설정을 스마트폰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메쉬망 구성 또한 지원합니다. 동일 브랜드뿐만 아니라 메쉬를 지원하는 타 브랜드 제품과도 하나의 네트워크로 묶을 수 있는데요. 메쉬망이란 여러 공유기가 서로 협동해서 와이파이 신호 범위를 확장하는 기술을 말합니다. 그래서 보통 집이 넓거나 벽이 많아서 공유기 한 대로는 커버가 어려운 공간이라면 메쉬 구성이 필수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. 물론 이런 의문을 가질 겁니다. 하지만 일반 공유기를 단순히 두 대 연결하면 각각 서로 다른 아이피 대역을 가지기 때문에 이동 중 신호가 바뀔 때 끊김이 생길 수 있습니다. 메쉬망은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공유기끼리 아이피를 통합 관리하면서 사용자 이동에도 자동으로 더 강한 신호로 전환되도록 돕습니다. 즉 영상 시청이나 게임처럼 실시간 반응이 중요한 환경에서는 메쉬망의 유무가 꽤 중요하다고 할 수 있으며, 이 제품은 가성비임에도 불구하고 메쉬 기능을 지원한다는 점이 정말 혜자스러운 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최대 일 점 오 기가 무선 속도를 지원하긴 하지만 이건 모든 기기가 각각 일 점 오 기가 속도를 내는 게 아니라 동시에 사용하는 기기들의 속도를 나눠 갖는 구조이기 때문에 고화질 영상이나 대용량 데이터를 여러 기기에서 동시에 이용하면 공유기에 다소 부하가 걸릴 수 있습니다. 절대적인 스펙은 보급기에 지나지 않기 때문에 일 기가 이상의 인터넷을 사용하거나 브이알 기기 같은 고사양 게임이나 고용량의 데이터를 다루는 작업을 한다면 다음 공유기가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는데요. 그럼 잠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바로 이어서 다음 추천 제품 만나보겠습니다.